예배 에티켓.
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.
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
성경책을 준비해요.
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.
바른 자세로 앉아요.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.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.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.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?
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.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. 아멘. 하나님이 주신 열 가지 계명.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이집트를 빠져나왔어요. 모세가 앞장서고 사람들은 그 뒤를 따르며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가나안 땅을 향해 갔어요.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산꼭대기로 내려오셔서는 모세를 부르셨어요. 갑자기 하늘에서 번개가 번쩍거리고 천둥 소리가 크게 났어요. 어두운 구름이 산을 가득 덮고 주변은 온통 연기로 가득 찼어요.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. 나는 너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온 하나님이다. 이제 내가 너희에게 열 가지 계명을 줄 것이다. 너희는 이것을 언제나 기억하고 잘 지켜야 한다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 가지 계명을 주셨어요. 십 계명은 하나님과의 약속이에요. 십 계명 중 첫 번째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믿지 말라는 약속이에요. 두 번째 약속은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. 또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지 말라고 하셨어요. 네 번째 약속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이에요. 또 다섯 번째로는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 다음 여섯 번째는 살인하지 말라는 약속이었고, 일곱 번째는 나의 남편이나 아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말라는 약속이었어요.
여덟 번째는 도둑질하지 말라. 아홉 번째는 거짓말하지 말라. 마지막 열 번째는 남의 것을 욕심내지 말라는 약속이에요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 가지 계명을 주셨어요. 그리고 앞으로 이 약속을 지키며 살아야 한다고 명령하셨어요. 이것이 바로 열 가지 약속 십 계명이에요.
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